안녕하세요, 엄니씨입니다. 오늘 게임은 카파킹입니다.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젠쿠비와 미아타와 어, 그리고 추가로 닛산 지티알을 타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젠쿠비를 타보겠습니다. 일단 젠쿠비 딱 느낌 잘 되죠? 잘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 오늘 나만, 나밖에 없는 거 아니겠지? 제발 나밖에 없지 마라. 사람 쬐끔이네. 몇 명 온 거야? 근데 사람, 사람 오천 명 어차피 안 될 거잖아. 어차피 게임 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오, 맞다. 어? 아홉 명인데 왜 열한 명? 응, 여기로 가야지. 오, 으이, 게임한 지 오래된 사람들이 여기, 여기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잘 안다. 오, 근데 이거 드리프트 업데이트가 됐어요. 원래 몇십, 원래 몇십, 몇십 몇 점, 몇십 몇 점이었거든, 몇 점, 몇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소수도 없이 나타내었습니다. 오, 소나타가 아니라 미아타. 근데 어차피 내가 더 멋지긴 하네. 오, 많이 들었다. 나이스. 사람이, 사람이 많이 있는 게 더 편, 어, 더 신, 더 신나지. 어, my God. 파는 차가 아예 없어. 어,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어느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laughs> 야, 완전히 꼬매졌다. 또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 가자. 와, 이렇게 해도요 완전 편하긴 하네. 쟤야, 이거 자동이다. 와, 이거 태풍 아니야? 와, 좀 태풍 같긴 하네. 태풍 가자! 오, 태풍. 와, 완전히 까매졌어. 와, 정확하게 동그라미야. 오, 마, 이, 바흐, 헬로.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뭐, 지마왜? 야, 팔려면 여기, 팔려면 여기 들어가고, 안 팔려면 그냥 나가!
야, 비엠더블유가 아니네. 뭐야, 이 닮은 도플갱어인가? 야, 뭐 도플갱어가 왔는데? 야, 왜 이렇게 도플갱어 같이 왔냐? 얘도 도, 도플갱어였나? 어? 아, 몰라. 어, 그리고 이제 미아타 타보겠습니다. 미아타는 그냥 골드예요. 골드카 가자. 달려! 오픈카! 느리면 좋은, 좋은 점. 어. 야, 똥차 있네. 응, 안 사요. 응, 사기 전혀 싫어요. 어, 지티알. 어, 지티알 경찰차. 아, 그 차 한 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요. 진짜요. 제발 믿어주세요. 제 말을 믿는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 야, 전혀 싫어. 막 그냥 삥 뜯기는 거잖아. 뭐 삥 뜯기자고 하는 거잖아. 와, 삥 뜯긴다는 티가 어, 나긴 하네. 어? 누가 더 빠를까?
어, 어? 이상해졌다! 모터로에서는 그냥 까맣게 돼. 어, 안 까맣게 되는 게 아니야. 그냥 까만 차들이었어? 그래도 몇 킬로 이상이면 과, 과, 몇 킬로 이상이면 얼마큼 가지? 몇 킬로 이상이면 과, 과속, 몇 킬로 이상이면 과속이 어떻게 될까? 어, 백 킬로미터 정도는 저기지. 야, 도플갱어니? 야, 야, 거울 모드. 야, 바퀴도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 얘 핸드폰 두 개 가지고 있나봐. 얘 딱 봐도 핸드폰 두 개 가지고 있네. 딱 봐도 티가 나는 거 봐. 어, 이제, 예, 어, 팔 볼트인 닛산 지티알을 타보겠습니다. 팔 볼트는 가장 좋아하는 뜻이에요. 저 진짜 닛산 지티알을 가장 좋아합니다. 오, 달려! 야, 투스칸이다.
야, 이 뭐 레이싱카일 줄 알았죠. 여기 못 지나가지, 어. 오. 근데 닛산 지티알은 엄청 많이 변했어요. 지금 앞범퍼 그거 니스모 버전이 되, 됐고요. 그리고 궁뎅이에도 바꿨고요. 그리고 신고번호 공일공 칠칠사사사라고 했고요. 그리고 군포경찰이라고 했어요. 왜 군포경찰이라고 했을까요? 군포시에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 진짜 군포시에 사는 사람이에요. 아, 차가 일도 없어. 차가 일도 없네. 나는 개똥벌레. 누구 차 하나도 안 팔려요. 어? 싫어. 싫다고. 어? 왜 엑스세븐 비켜달라고 하네? 얘 왜 빵빵이를 왜 하는 거야? 어, 내 얼굴 박살낸 거 아니지? 어우, 너무 비싸. 음, 그래도 내 차는 어차피 닛산 지티알이니까 그 이거 사면 그, 아니, 그냥 이거 산다면 그냥 그냥 도, 돈을 깎이면서 차별하게 되는 거야. 어? 이스 리치.
야야야야. 그리고 스포일러도 뗐습니다. 참 멋지긴 하죠. 그리고 여기 원래 초보운전이었죠. 근데 이 고수, 초고수 운전이라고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경찰은 원래 운전을 잘해야, 운전은 원래 잘하, 잘하면 도둑을 잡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마, 어, 초고수 운전이라고 왜 하냐면, 초고수 운전이 된다면 뭐 도둑을 많이 잡을 수, 수 있기 때문에, 어, 원래 초고수, 원래 경찰은 운전을 뭐 운전도 운전도 잘하긴 하죠. 뭐, 뭐 운전은 면허 안 깬 경찰이 왔으면 그냥 퇴장시켜야죠. 아닌가? 아, 저는 경찰에 대해서 좀 못하는 것 같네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이제 끝냅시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굿바이!